반갑습니다.
안녕. <laughs> 해피 발렌타인데이.
형들.
저 딸기 초콜릿이 없어가지고 어디 가서 이거를 사기로 했습니다. 초코시폰. 귀엽다 너. 삐. 안녕. 어제 오빠와 아주 아주 맛있는 점심을 먹고 지금은 다음 날입니다. 저는 아까 새벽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왔고 오빠는 아직 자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 사실 발렌타인데이거든요. 14일인데 오빠한테 이제 초콜릿 선물을 그냥 해줄까 하다가 아무래도 오빠가 이제 휴가도 나왔고 오랜만에 오빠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특별한 걸 해주고 싶어서 아침에 운동 끝나고 오는 길에 투썸에서 케이크를 사왔어요. 일어났나? 아무튼 이따가 오빠가 나오면은 바로 이제 케이크를 짜잔 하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진짜 들은 거 아니야? 아니겠지? 일어났나? 벌써 일어났어. <laughs> 이렇게 일찍 일찍? 오빠답지 않아? 일어났네. 아이씨, 뉴진스 듣고 있는데? 초콜릿.
오, 뭐야?
해피 발렌타인데이. <laughs> 이거 엄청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Oh my God!
서프라이즈.
고마워요.
<laughs> 발렌타인데이인데 특별한 거 해주고 싶어가지고.
어. 오, 정말.
<laughs> 졸려가지고.
오빠 살아나고 나서 먹을게.
오케이. 오빠가 방금 일어나가지고 리액션이 아주 이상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라도 그럴 것 같거든요. 하하, 이게 초콜릿인가 봐. 위에 있는 게 딱딱해. 진짜? 응. 여기 생크림 위에 올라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초콜릿이 아니면 이렇게 흩어지. 역시 level up. 삐. 오케이.
어?
<laughs> 슬리퍼 소리지?
쓰레빠에서 방구 소리가 나네.
발렌타인데이 기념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군생활 열심히 하시고, 네, 소원을 비세요.
소원을 빌면 됩니까? 오, 주여 제발 군생활 동안 더 많은 발전이 있길 바랍니다. 발렌타인데이 때 이거 소원 비는 게 맞나? 지금 생일인 줄 알았어요 지금.
생일은 아니고 그래도 초 있으니까 기분만 내려고. 오케이. 자, 불어.
<laughs> 그 저 표정. 이거 한 조각 먹어봐.
한 조각 먹어볼까?
초콜릿이야, 초콜릿.
오빠의 heart.
<laughs>
You're my heart breaker.
오! 오! 대참사가 일어났다. <laughs> 코코아 파우더가 난리가 났네. 둘째 날 카레 먹으러 왔음.
Yes, sir.
와, 시원하겠다.
짜자잔.
맥주잔이네. 허브치킨 파스타.
까레 우동.
오, 잘 먹겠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laughs> 잘 먹겠습니다. 크림 파스타에서 매콤한 맛 날 것 같아.
오빠 항상
와, 진짜 맛있다.
와, 개 잘생겼다 오빠.
갑자기 자기애가 왜 이렇게 넘쳐나지? 이름이 뭐지? 아비코? 포토이즘 왔어요.
포토 그레이예요.
아. 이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제가 원래 오빠랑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한동안 못 찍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찍는 건데 굉장히 기분이 좋았답니다. 이쁘지 않나요? <laughs> 우리 오빠는 평범한 걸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laughs> 근육 자랑도 하고 사진을 고르는 중입니다. 잘 나왔죠? 후후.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양꼬치 집에 왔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하는 거예요. 맛있겠죠? <laughs>
잘 나오는데요? 이거 반사판 흰색 바로 나오잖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고기랑 마늘밥에 된장찌개까지 순삭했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벌써 오빠가 보고 싶구만요. 이제 또 몇 달 있어야 만날 수 있을 텐데 잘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제가 또 오빠 만나면 영상 찍어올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